누가 그리스도의 담대한 증인입니까?
할렐루야, 대학 청년부입니다. 2024년 올해 여름에도요, 우리 대학 청년부가 함께 그리스도의 담대한 증인으로 부르심을 받아 세계 열방으로 그리고 이 나라의 많은 민족들 가운데로 나아가게 됩니다. 이번 아웃리치에는 비전헌금 영상에 나온 것처럼 해외 25개 국가의 57개 팀 943명, 국내 80개 지역의 124개 팀 2644명, 총 3,587명의 청년들이 나아가게 됩니다. 가슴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한 손에 복음 들고 또 한 손에 성령님의 손을 붙잡고 그리스도의 담대한 증인이 되기 위해 나아가는 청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잘 다녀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거리마다 기쁨으로, 거리마다 기쁨으로 춤을 추게 하시고 주의 백성 기도할 때 이 땅 회복하소서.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. 거리마다, 거리마다 기쁨으로 춤을 추게 하시고 주의 백성 기도할 때 이 땅 회복하소서. 산 위에서, 산 위에서 계곡까지 우리 찬양 울리네. 하늘에서 열방까지 우리 노래 가득하네.
십자가 앞에 갈 때, 십자가 앞에 갈 때 주의 힘 주시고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주 영광 채우소서. 산 위에서, 산 위에서 계곡까지 우리 찬양 울리네. 하늘에서 열방까지 우리 노래 가득하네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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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우리 주를 향하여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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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산 위에서 계곡까지 우리 찬양 울리네. 하늘에서 열방까지 우리 노래. 우리 목소리로 고백합니다. 산 위에서, 산 위에서 계곡까지 우리 찬양 울리네. 하늘에서, 하늘에서 열방까지 우리 노래 가득하네. 할렐루야. 거리마다 주를 찬양하는 소리가 울려 퍼질지어다. 아멘.